<laughs> 어, 부엉쌤 깜놀? <laughs> 어, 눈을 바로 피하네. 내가 보는 게 맞나? <laughs> 믿을 수 없어. 믿을 수 없어. <laughs> 아, 부엉쌤한테 모기 드려야겠다. 모기요, 모기. 아, 이것도 드릴게요. 없어요. 커피 하나 땡기러 가겠습니다. 그때 뭐, 뭐였지? 얘랑 뭐 친하면은 뭐 주고 그런 거 있지 않았나? 기억이 안 나네. 어, 주십시오. 기싸움 했던 기억밖에 안 나. 근데 저는 아만 먹죠. <laughs> 점점점. 아, 저 더 시킬 건데요. 얼음은, 얼음은 없나요? 저 얼음으로 시키고 싶은데요. <laughs> 전 차갑게 먹고 싶은데요. 더 시키고 싶은데요. 그러니까 뭐 라떼였나? 다른 메뉴가 열렸던 것 같은데. 식기 전에 드세요. 얘기 한번 잘 들을게요. 뭐 친해져, 친해져 볼게요. 일단 잘 마실게요. 어, 너무 좋죠. 와, 아뜨뜨. 입 다 됐다. 입 다 됐어. 어, 진짜 됐네. <laughs> 정스러운 친해지기 힘들. 자, 다시. 어? 생일 선글라스가 있었어. 어? 괜찮은데? <laughs> 그게 낫대. 한 잔 더 주세요. <clears throat> 하지만 이번에는 시켜보자. 이번엔 시키자. 어? 계속 시켜보자. 식어버립니다. 저도 압니다. 어? 아까 발 입천장 다 됐기 때문에 진짜 시, 시켜 먹어야 됩니다.
<laughs> 또 기싸움이지. <laughs> 다행이다. 내가 선글라스를 껴서 다행이야. <laughs> 아, 근데 저분도 안경 꼈네. 서로 이 차, 이 차적 눈싸움을 하고 있네요. 팽팽한데? <laughs> 내가 더 광인이다. 서로 <laughs> 광인 싸움. <laughs> 이쯤 되면은 한번 먹어줄게요. 현피 뜨기 전에. 아, <laughs> 근데 아무리 기싸움을 한다 한들 지금 제 착장을 보고도 이길 수 있을까요? 다른 맛이 나네. 그러니까 테이컨 뭐 시작한다고 뭐 저도 뭐 뭐가 바뀌었던 그 기억이 나는데 기억이 안 나네. 조심하세요. 알고 있지, 알고 있지. 어? 원래 이런 공간 있었나? 아, 카운터에 주문이 된다고? 여기 다 예약석이고. 어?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응? 이렇게 해야 되나?
안녕하세요.
에? <laughs> 안 되는데요?
무슨 일이신가요?
어? 커피 주세요. 어? 테이크아웃 커피 된다. 한 잔 주세요. 오, 대박. 근데 테이크아웃이 왜 더 비싸요? 원래 더 저렴해야 되는 거 아닌가? 오, 진짜 저렇게 주네? 아, 종이컵 때문에. 근데 주머니에 넣어버렸어. 가자. 볼장 다 봤다. 환경부담금까지 내버렸다.